고포 마을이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마을 끝이네. 안녕하세요. 박또한 박작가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시 고포마을이라는 데인데요. 여기는 여기가 삼척의 끝에 있는 마을이고, 또 경북 울진. 저기 말씀 좀 물을게요. <clears throat> 이쪽이 지금 경북인 건가요?
예, 예.
아, 이쪽은 그럼 삼척인 거고.
강, 예, 강원도.
아, 여기서 이렇게 나뉘는 거구나. 네. 이쪽은 삼척이고 이쪽은 울진이고, 같은 마을인데 이렇게 구, 뭐야, 도가 나뉘는 거죠. 특이하죠. 이웃인데 앞집은 경상도고 우리 집은 강원도고, 네, 이쪽은 지금 삼척, 이쪽은 경북 울진. 특이하죠. 마을이 이쁘네. 돌미역, 여기가 돌미역 유명한 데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이게 울진 가는 길이구나, 여기가. 이쪽으로 가면 지금 울진 가는 곳이고요. 위로 가면 이제 삼척이고. 다 집집마다 돌미역을 파네. 집이 한 이삼십 채 있는데 여기가 경상도하고 강원도의 경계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삼척이네요. 돌미역 팔고 전부. 여기가 동해안에서 유속이 제일 빠르대요. 그 유속이 빠른 게 그 돌미역 수확하기에 아주 좋은 최적의 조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야, 좋다. <clears throat> 이 동해안이라 이 일대가 지금 군사보호 지역이라 그 안에서 레저 활동하려면 사전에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하거든요. 아, 이쪽에 봐도 초소들 있고, 아, 마을이 이쁘네. 집들도 이쁘고. 야, 이렇게 특이한 동네 고포마을 찍어봤습니다. 아, 저기서 저렇게 미역을 저기 채취하나 보다. 아, 할머니 미역 채취했네요. 이거 유속이 엄청 빠르대요, 여기가. 아, 어, 여기가 울진 삼척지구 무장공비 침투 사건 났던 지역이네요. 주민사살 십오 명, 십삼 명. 와, 육십팔 년이네. 어, 여기가 고포. 고포 여기, 여기네요. 치-, 침략했던, 저기, 침투했던 데가. 와, 저 대진항에서 여기 엄청 먼데. 역사적인 장소네. 자, 이렇게 고포마을을 찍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촬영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